안녕하세요, 유엘입니다. 오늘은 림프 순환을 위한 이완과 스트레칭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호흡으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매트 혹은 의자에 앉아서 양쪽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양쪽 엉덩이 밑에 딱딱한 두 개의 뼈 위에 바르게 앉아주겠습니다. 양손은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리셔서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게 해주실 거고, 눈을 지그시 감고 입은 가볍게 다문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을 가보실 건데요. 내 호흡의 속도와 리듬에 맞추어서 자연스럽게 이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흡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 깊게 들여 마십니다. 입을 통해서 내 몸의 모든 공기를 빼내주세요. 다시 코로 깊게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쉴 거예요. 한 번 더 코로 마시고요. 내쉴 때 내 몸에 공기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도록 끝까지 뱉어주세요. 각자의 호흡의 속도와 리듬에 맞추어서 3번 호흡 이어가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눈을 뜨고 이제 양 다리를 앞쪽으로 한번 뻗으셔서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실 거예요. 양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과 안쪽으로 돌려내시면서 엄지발가락으로 박수를 쳐주실 거고, 이때 내 앞쪽에 서혜부 안쪽을 이렇게 가볍게 툭툭툭툭 치시면서 가볍게 엄지발가락 박수와 함께 서혜부 가볍게 이렇게 두드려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자, 양 다리를 이제 이렇게 세워주세요. 무릎을 세워주시고 양 손가락이 바깥쪽을 향할 수 있게 하셔서 뒤쪽으로 살짝 기대 놓겠습니다. 양 발의 간격은 어깨 너비만큼이고요. 손으로 바닥을 쭉 밀어내셔서 가슴을 활짝 열어주실게요. 자, 한쪽의 무릎을 안쪽으로 한번 넣어주실 거고요. 반대쪽의 다리는 고정입니다. 다시 한번 무릎을 세우시고 반대쪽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보세요. 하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무릎 안쪽으로 한번 넣어주시고 다시 또 반대쪽 다리도 넣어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한쪽 무릎을 안쪽으로 넣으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무릎 위에 얹어주실 거고 다리에 무게를 실어 놓으신 상태에서 무릎을 바닥으로 꾹 눌러 놓을게요. 가슴을 열어내시면서 시선은 반대쪽 아래를 바라봅니다. 호흡을 하시면서 기다려주세요. 다시 다리를 내려놓고 무릎을 세우겠습니다. 자, 한쪽 무릎 다시 안쪽으로 넣으신 후에 무릎 위에 다리를 올리셔서 다리의 무게를 싣고 무릎을 꾹 눌러보세요. 자, 반대쪽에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려내면서 시선은 반대 아래쪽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호흡 이어가실 거예요. 한 발을 내려놓으시고 다시 무릎 세워서 올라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실 거예요. 한 손을 앞쪽으로 나란히 머리 위로 올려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이렇게 접으시고 한 손으로 머리 뒤통수를 받쳐놔 주세요. 반대손으로 주먹을 쥐셔서 툴툴툴툴 팔꿈치 위에서부터 겨드랑이 안쪽까지 가볍게 두드려 주겠습니다. 셋, 8번 갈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손바닥으로 가볍게 쓸어내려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으셨습니다. 팔 그대로 내려주시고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팔 귀 옆으로 쭉 뻗으셔서 머리 뒤통수 가볍게 손으로 받쳐주시고 팔꿈치에서부터 겨드랑이 안쪽까지 이렇게 가볍게 주먹으로 툴툴툴툴 두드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으셨습니다. 자, 손으로 그대로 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여덟. 오케이. 좋으셨고요. 양손을 깍지 앞쪽으로 쭉 뻗으셔서 이렇게 옆으로 벌려주실 거고, 한 손은 천장으로, 한 손은 아래쪽으로 뒤집으시면서 이렇게 손을 쭉쭉 뻗어내시면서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습니다. 손바닥을 서로 마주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들어 올려주시고 손가락을 쫙 펼치신 후에 그대로 양손을 서로 지그시 밀어주시고 5초를 기다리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손끝을 천장 위로 쭉 한번 밀었다가 다시 그대로 다운 내려주시고 다시 5초 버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위로 쭉 올려주시고 한 번 더 가실 거예요. 손바닥 서로 지그시 눌러주는 힘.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쭉 한번 끌어올려주시고 원을 그려서 내려줍니다. 잘 하셨습니다. 자, 이제 등을 대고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천장을 향해 등을 대고 누워주시고요. 양쪽 다리는 이렇게 무릎을 세워놓으신 상태. 한쪽 다리 무릎을 4자 모양으로 얹어주실게요. 복숭아뼈 윗부분을 허벅지에 올려주시고 한 손은 무릎 앞쪽을 잡으셔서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는 힘을 한번 줘보실 거예요. 다시 풀었다가 한 번 더 손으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쭉 밀어냅니다. 한 번만 더 가보실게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미는 힘을 가지시고 엉덩이는 바닥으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 5초 기다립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양손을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무릎 올려놓은 쪽 반대쪽 방향으로 골반을 쭉 한번 돌려주시는 거예요. 시선은 반대쪽을 바라보시고 한 손으로 무릎 옆쪽을 잡으셔서 한 번 더 바닥 쪽을 향해서 꾹 눌러줄게요. 호흡하실 거고요. 한숨 후 쉬면서 몸의 힘을 쭉 풀어줍니다. 잘하셨어요. 손 내려놓으시고 골반을 굴려서 다시 제자리. 다리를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 4자 모양으로 올려놓을게요. 한 손을 무릎 안쪽에 집어넣으시고 손으로 무릎을 쭉 밀어내시면서 아래쪽 방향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다시 풀었다가 한 번 더 지그시 바닥 쪽을 향해서 눌러주세요. 다시 한 번 더 가보실게요. 내쉬면서 셋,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양손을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무릎 올려놓은 쪽에 반대쪽 방향으로 골반을 돌려놓으실 거예요. 시선은 반대쪽 손끝을 바라보시고 유지하시고 기다려줄게요. 다시 골반 천천히 굴려서 제자리로 가져옵니다. 양 발바닥을 이렇게 마주하셔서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드실 건데 뒤꿈치를 조금 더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세요. 무릎에 힘을 툭 풀어놓으실 거고 양손을 골반 위에 얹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툴툴툴툴 움직입니다. 10번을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완전 힘을 풀어놓으신 상태에서 가볍게 주먹을 쥐시고 앞쪽에 골반에 서혜부 쪽에 툴툴툴툴 두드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고요. 자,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올리셔서 무릎 아래쪽을 툴툴툴툴 10번. 하나, 둘, 무릎 뒤쪽을 쳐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두드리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고요. 그대로 주먹으로 이렇게 무릎 뒤에서부터 엉덩이까지 쓸어 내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잘하셨습니다. 다리를 내려주시고 반대쪽 다리 이렇게 가볍게 올리셔서요. 무릎 뒤쪽 두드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고요. 그대로 꾹 눌러주시면서 가볍게 쓸어내려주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다리를 그대로 다운 내려놔 주실 거예요. 자, 양무릎을 그대로 붙여주신 후에 양손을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양쪽 무릎 한 번 더 반대쪽 방향으로 낮춰주시고요. 시선은 반대의 손끝을 바라보면서 허벅지 안쪽을 꽉 조여주세요. 배임이 살짝 잡혀갈 거고요. 호흡하시면서 기다립니다. 다시 허벅지 안쪽 꽉 조여주시고 무릎을 세워 돌아오시고요. 반대쪽으로 넘길 건데 꼼꼼하게 엉덩이를 꾹 누르시면서 돌려주시는 겁니다. 시선은 반대쪽을 바라봐 주시고 허벅지 안쪽을 꽉 모아주세요. 호흡하시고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시 원위치로 골반을 꼼꼼하게 굴려서 돌아오세요. 자, 양발을 천장 위로 쭉 들어주시고 손끝과 발끝을 같이 천장을 향해 뻗어 놓을 거예요. 팔다리를 툴툴툴툴 강하게 털어내시면서 호흡하시면서 강하게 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시 기다리세요. 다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하나, 강하게 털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시 기다리셨다가 바닥에 툭 내려놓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호흡 세 번으로 마무리를 하실 거예요. 편안하게 호흡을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코로 숨을 마실 때 내 몸이 가볍게 떠오르고요. 입으로 내쉴 때는 내 몸이 무겁게 가라앉아요. 한 번 더 코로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잘하셨습니다. 양발을 모아주시고 몸을 옆쪽으로 돌리셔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올라오세요. 네, 오늘 이렇게 우리 몸의 전신의 순환을 위한 가벼운 동작들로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몸이 좀 많이 가벼워지셨을 겁니다. 네, 우리 몸의 원활한 순환과 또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러한 동작들을 좀 반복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